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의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쁜 아가들 이렇게 이렇게 한상 가득하게 준비해 봤어요. 저희 실장님들께서 열심히 열심히 전국구로 다니면서 이쁜 아가들을 데리고 왔는데요. 저번에 방송 나갔을 때 애기들 모두 완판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빨리 주문 줬는데 벌써 품절이라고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는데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이렇게 데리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아이 눈여겨보셨다면 빠르게 주문 주셔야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주문 주실 때 그 성함 주시고 또 혹시나 성함하고 입금자 성함이 다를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입금자 성함은 꼭 따로 문자를, 입금자 성함은 다른 이름으로 요렇게 들어갔다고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발송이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한 5분 정도 아무리 찾아봐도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성함하고 그리고 입금자 성함이 달라버리면 제가 문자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5분 정도 지금 발송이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혹시 이 영상 보신다면 입금자 분 성함 다르다면 꼭 저에게 다시 빠르게 문자로 입금자 성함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너무너무 앙증맞고 수제분인 티가 팍 팍 나는 너무 이쁜 요 화분이죠. 1번 오늘 총 그러니까 한 4세트 만들어질 것 같아요. 5개씩 갈 거고요. 5개씩 묶어서 여기서 다양하게 제가 넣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분에게 딱 드릴 수 있겠네요. 네, 센치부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얘네들은 좀 큰 애들은 크고 좀 작은 애들은 작아요. 제가 가능하면 섞어서 갈 거고 7.5cm 외경 길이로 재고 있습니다. 7.5, 좀 자그마한 애기들도 있습니다. 7cm 나오고요. 7에서 거의 8cm 대부분 나오는 아가들이에요. 높이 쟀을 때도 7cm, 7.5cm, 7cm 정도 나오네요. 요 아이는 좀 낮은 것 같아서 6.5cm 정도 나오는 아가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다양하게 랜덤으로 갈 테니까요. 우리 여러분 요 1번 세트 마음에 드신다면 1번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제분은 뭐 끓김, 찍힘, 유약 흘러내림, 그리고 물감 밑으로 살짝 흘러내림 다 있을 수 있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수제분 사신 분들이라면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꽃이 여러 개 조그맣게 붙어서 포인트로 된 아가들도 있고요. 큰 아가가 포인트가 돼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보시고 1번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2번으로 넘어갈게요. 2번입니다. 2번 세트 짜잔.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좀 달라졌죠. 이렇게 큰 포인트로 된 아가도 있고요. 밑에 쪽에 보면 이렇게 작지만 옆에 잎이 이렇게 달려있는 아가들도 있고 포인트로 하나로 잎이 안 달려있는 아가들도 있습니다. 이런 거 다 랜덤으로 갈 겁니다. 자, 2번 세트고요. 일단 처음 주문, 2번 주문 주시고 입금 주신 분에게 요 세트가 갈 거고, 요 세트가 끝나면 요 비슷한 구성으로 갈 건데요. 가장 중요한 점은 색깔 중복성이 한두 개 정도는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꽃도 큰 애기가 뭐 3개가 갈 수 있고 작은 애기가 2개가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어쨌든 다양하게 갈 수 있다는 점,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위쪽에 이렇게 주물주물 주물러 놓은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이뻐요. 그때 주문 못 주셨던 분들 여러분 오늘 꼭 주시면 됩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는 9.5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8cm 나옵니다. 요 아이 기준으로 쟀고요. 수제분 그 센치 차이 조금씩 날 수 있다는 점 다시 말씀드릴게요. 2번에 세트 금액 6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3번입니다. 3번 아가들은 요렇게 또 5개 구성을 해봤습니다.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3번 세트로 주문을 주세요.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아가들은 요렇게 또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하나같이 안 이쁜 애기가 없어가지고요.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렇다는 거를. 그리고 또 주물럭 화분이기 때문에 요런 아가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쁘잖아요. 그쵸? 정말 선생님이 손이 묻어나는 수제분이 느낌이 아주 많이 나는 이쁜 아가들이고요. 다음은 5번입니다. 5번은 요 구성대로 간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일단 5번 세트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요 구성이 끝난다면 랜덤으로 네, 작은 장미가 갈 수도 있고 작지도 않아요. 네, 적당한 사이즈의 크기인데 요런 아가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크게 그냥 하나 포인트가 된 아이 섞어서 가능하면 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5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아가는 짜잔! 우와, 이 겹겹이 쌓여있는 요 아가들은 누구냐고요? <laughs> 네네, 요 수제분 아가예요. 네, 접시분인데 얘네들도 없어서 정말 못 팔았던 고아기들이었습니다. 자, 오늘 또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요 아기들 빠르게 주문 주세요. 사각이에요. 뭐 반듯한 정사가 아닙니다. 모든 아가들이 수제분으로 다 이렇게 선생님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양할 수밖에 없고요. 요런 꽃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요런 꽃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제가 가능하면 섞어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접시 센치 차이가 또 조금씩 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4.5cm, 15cm, 그리고 여기 조그마한 아기 또 하나 있어요. 근데 금액은 똑같습니다. 요 아이는 13cm, 13에서 15cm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 여기 한번 재봤더니 약 7cm 나오네요. 여러분 6.5에서 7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쁜 아기들로 골라서 3개가 가서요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고 품절 빨리 되니까요. 빨리 주문 주세요. 다음은 7번입니다. 와, 요 화분들은요 처음 소개를 하는데 선생님께서 요 아기들이 인기가 많다고 하셨습니다. 왜냐고요? 화분 그러니까 한 포기 심기가 정말 괜찮고요. 위쪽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다육 아가 심어서 놓고 보기에 작은 창 같은 거 심어놔도 정말 이쁘겠고요. 뭐 철화 종류라든지 안 이쁜 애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심기가 꽃 화분도 이쁘고 심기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이러면 고루 삼박자가 갖춰지는 건데 그런 삼박자가 다 갖춰진 것 같아요. 요 수제분의 요 정도 크기에 요 이쁜 아가 개당 가격 금액은 35,000원에 간다고 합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14.5cm 외경으로 재었습니다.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딱 수량 5개밖에 없으니까요. 빠르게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8번 아가. 네, 이렇게 사각으로 생긴 너무 멋들어지는 아가죠. 요 아가는 제가 너무 이뻐가지고 선생님께 따로 부탁을 드려서 또 요 아이들 네, 받았습니다. <laughs> 네. 앞에 꽃이 이렇게 입체감 있게 포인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긴 또 그려진 듯한 느낌도 있고 여긴 또 포인트로 그림을 딱 이렇게 입체감 있게 붙여져 있네요. 그쵸? 사각인데 아주 깔끔해요. 요런 화분에는 리토스 심으면 어떨까요? <laughs> 네, 리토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개당 가격 금액은 48,000원이 나가드리고요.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21.5cm. 자, 높이 잽니다. 높이 쟀을 때는 약 10cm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요쪽 반대쪽으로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쟀더니 약 8cm 정도 나옵니다. 자, 색상은 여기 보이는 붉은색 그리고 여기 보이는 보라색이 있고요. 다음은 9번으로 갈게요. 9번입니다. 9번은 조금 디자인이 달라졌어요. 큰 아가가 포인트였다면 요렇게 활짝 핀 아가가 3개가 쪼름이 붙어있는 요런 또 분위기 있는 아가. 요 아이 금액은 48,000원 똑같고요. 센치도 거의 비슷한 것 같지만 한 번 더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21cm. 자, 반대쪽으로 잽니다. 8cm 높이 재겠습니다. 네, 10cm 가까이 되네요. 네, 요렇게 보시면 되고 요 아이도 보라색하고 여기 보이는 붉은색 두 가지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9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아가는 홍조분 등장했어요. 안 보면 이제 어색하고 그래요. 그래서 계속 봐야 됩니다. 얘네들은. <laughs> 10번 두 개 묶어가지고 세트로 70,000원에 가는 아가들이네요. 뭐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생긴 아가. 네, 앞에 꽃이 3개가 딱 돼 있고 옆에는 이렇게 줄기하고 잎을 이쁘게 표현을 한 요런 아가고요. 하나 더 볼게요. 이렇게 붉은색 계열. 와, 색깔이 정말 이게 코발트색이라고 할까요? 이거 되게 색감이 선명하니 아주 이뻐요. 그냥 말이 필요 없는 요런 아가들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외경으로 잽니다. 16.5cm. 요 아이는 내경 재겠습니다. 15.2cm. 자, 외경 재면 넓어지죠. 18.5cm. 높이 쟀을 때는 11.5에서 13cm 나오는 아가들 10번 세트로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11번입니다. 11번 아가들은 요렇게 묶었어요. 두 개 세트 해가지고 요 아이들은 금액은 70,000원 똑같네요. 센치 앞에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또 이렇게 붉은색, 화사한 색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요런 색감 좋아하는 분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 아가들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는데, 여기가 붉은색이네요. 요 구성 마음에 든다면 11번으로 주문을 주시고요. 센치는 아까 네, 10번 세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또 재볼까요? 네, <laughs> 가로 센치 쟀을 때 요 아이 16.5cm, 요 아이 외경 쟀을 때 17.3cm, 높이 쟀을 때는 약 12cm 나오는 아가들이었습니다. 다음은 12번이고요. 12번은 요렇게 두 개 또 구성을 해봤어요. 요 구성도 이쁘네요. 네, <laughs> 앞에 꽃 요렇게 보시면 되고, 하나는 요렇게 유광이죠. 광이 요렇게 돼 있는 아가. 그리고 하나 더는 광은 없지만 아주 이쁜 색감의 요런 아가 두 개 이렇게 묶어봤어요. 아, 얘네들도 세트 구성 괜찮네요. 12번 금액은 7만원, 센치는 11번과 비슷한 아가들이에요. 다음 갑니다. 다음은 13번이고요. 원형으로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원형 아가 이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앞에 이렇게 세 개가 포인트로 돼 있는 요 아가. 와, 색감 정말 끝내줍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는 이렇게 생기네. 네, 이렇게 두 개 함께 해가지고요. 세트 금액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 많이 부담 없고 사이즈 괜찮고, 자, 국산 화분 중에 홍조분 아주 인기 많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15.5cm, 내경으로 쟀을 때 얘는 15.5, 높이 쟀을 때는 11.5 정도 나옵니다. 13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14번이고요. 아, 오늘 홍조분 소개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어젠가 한두 세트밖에 못한 것 같고 그 앞날도 못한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론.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많이 올려봤어요. 앞에 이렇게 꽃이 포인트로 활짝 펴 있습니다. 네, 활짝 핀 꽃이 아래쪽 화분만 봐도 이쁜데 위쪽에 정말 꽃까지 심어두면 우와, 두 배로 더 이뻐 보이겠죠. 그 점 참고해가지고 주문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화분만 봤을 때도 이쁘지만 여기 꽃이 하나 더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와, 아주 감탄사 계속 나옵니다. 네, 가로가 19cm 하겠습니다. 높이 쟀을 때는 약 14.5에서 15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 계단 가격 금액은 5만원에 가는 아가네요. 14번까지 봤어요. 15번 세트입니다. 네, 앞에 보이는 아가들 두 개. 뭐 얘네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을 지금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떻게 생겼는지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옆에는 너무 이쁘죠? 수제분이 수제수제합니다. <laughs> 네, 하나 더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이쁘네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얘네들 어쨌든 두 개 묶어서 6만원에 가는 애들이에요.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17.5cm 나옵니다. 17.5.
자, 반대쪽으로 잽니다. 11.5에서 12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14cm 정도 나옵니다. 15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16번입니다. 16번 아가는 이렇게 생겼어요. 와, 네, 요런 아이 큰 창 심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은 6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저희 여기 홍조분은요, 선생님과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쁜 아가들 엄청 많이 있고요. 또 원하시는 대로 또 제작도 가능하고 만들어도 드린다고 하니까요. 홍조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감동맘한테 연락을 언제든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너무 이쁩니다. 네. 자, 그럼 센치 한번 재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외경으로 쟀을 때는 25cm, 내경 길이 쟀을 때는 22.5cm, 높이 쟀을 때는 15cm 나오는 아가였습니다. 다음은 17번입니다. 17번도 네, 사이즈 똑같은 아기 금액 똑같습니다. 자, 앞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뒤쪽에 흰색하고 약간 어두운 갈색 고동색이 섞여 있는 듯한 요런 자연스러움이 나는 아가. 얘네들은 하나 놔도 이쁘긴 한데요, 여러분. 그죠? 근데 요렇게 두 개 놓고 보면 더 이뻐요. <laughs> 네, 요 점은 또 참고해 주세요. 같이 주문 주셔도 됩니다. 네, 17번까지 봤습니다. 네, 18번입니다. 18번까지 왔고요. 와, 요 아가들, 네, 처음 소개를 해보는 것 같아요. 색감이 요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요 아가들 총수량이 7개가 간다고 해요. 총수량 7개가 가가지고 세트 금액에 49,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가격대도 괜찮고 화분 사이즈도 괜찮고 아주 끝내주는 요런 아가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경으로 쟀을 때 11cm, 높이 쟀을 때는 15cm 정도 나오는 아가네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갑니다. 다음은 짜잔 19번까지 왔고요. 여기 있습니다. 19번. 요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네, 뒤쪽에는 와, 강아지 풀이에요. 강아지 풀. 네, 쪼름쪼름 따라오는 요 강아지 풀로 돼 있는 멋들어지는 아가인데요. 요 아이들 3개. 가운데 여기 테두리가 좀 다르네요. 그쵸? 그리고 발은 요렇게 멋들어지는 형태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 3개만 가면 정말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옆에 하나 또 2개 이렇게 더 넣어가지고 총수량 5개 한번 묶어봤고, 얘네들 원래 하시면 금액이 63,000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은 5만원에 5만원에 저렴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11cm. 자, 요런 아이들 외경 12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5, 요런 아이는 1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은 요렇게 또 두 개 구성했어요. 아, 수제수제한 요런 매력둥인 아가. 네, 앞쪽에 저는 이렇게 멋들어지게 돼 있어요. 와, 너무 이쁘죠? 자, 요 아가 하나 하고요. 옆에 보이면 얘는 큐빅까지 있어요. 또 요렇게 두 개.
함께 가서 얘네들 세트 금액 80,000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 70,000원에 10,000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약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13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1번입니다. 21번. 얘네들 우와, 3개 이렇게 묶어갈 건데요. 얘네들 3개 하면 금액이 63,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또 할인된 금액 55,000원에 이 멋들어지는 수제분을 드린대요. 요 세트는 아마 제 생각에는 빨리 끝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아간들인데요. 자, 얘를 가운데 뒤쪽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요 아이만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8cm, 외경으로 잽니다, 여러분. 7cm. 자, 요런 아이들 외경 쟀을 때 8.5, 내경 쟀을 때는 6.5, 요 아이 내경 5.5, 자, 요 아이는 5.5 요렇게 되어 있어요. 높이도 한번 재볼게요. 네, 11cm, 낮은 아이는 9cm 이렇게 나오네요. 21번 <laughs> 네, 세트 3개 묶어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22번입니다. 22번은 요렇게 두 개 또 구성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네, 이게 첼로인가요? 바이올린인가요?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 보니까 첼로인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큐빅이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 너무 멋들어지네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는 이렇게 생겼어요. 돌려볼게요. 이런 느낌. 속파기로 한 요런 아가들은 금액대가 더 있는 아가인데, 요렇게 해서 75,000원이라고 해요. 그러나 오늘 하신다면 70,000원에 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요 세트도 정말 이쁘네요. 가로 센치 쟀을 때 9.5, 내경으로 쟀을 때는 8cm, 외경 쟀을 때 9.5, 내경은 7.2cm, 높이 쟀을 때는 12cm 정도 나오는 아가입니다. 요 아이는 한 11 정도 될 것 같아요. 11.5 나오네요, 여러분. 새로. 네, 22번 세트였어요. 다음은 23번입니다. 23번은 요렇게 두 개 구성해봤고요. 앞에 집이 있어요. 집. 이렇게 집. 아, 집이 있는데 이렇게 큐빅까지 같이 있으니까 더욱더 멋스럽네요. 그죠? 그리고 위쪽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아가도 한번 돌릴게요. 이렇게. 이쪽. 네, 23번 세트 금액으로 70,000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10cm, 내경 길이는 9cm, 요로라이 외경 큽니다. 12, 내경은 9.4cm, 높이 쟀을 때는 9cm, 높은 아이는 10cm 정도 되나요? 네, 10.5cm 하시면 되겠습니다. 10.5, 23번 세트까지 봤고요. 다음은 24번입니다, 여러분. 와, 정말 정말 괜찮은 아가들 등장해줬어요. 자, 얘네들 오늘 아주 괜찮게 해드립니다. 괜찮은 게 아니고 아주 저렴하게 드립니다.
24번 앞에 보이는 수량 5개 랜덤으로 갈 거예요. 뒤쪽에 아가들도 있는데 가능하면 색상 다양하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지만 뭐 이렇게 디자인이라든지 색상 중복 가능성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점은 참고하셔가지고요. 24번 여기서 랜덤으로 갈 거고 세트 금액 7만원이지만 오늘 2만원 할인을 해서 5개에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oh my god. 그럼 한 개 만원이라고요? 요 아이가요, 가격대가 14,000, 5,000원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가로 센치가 9.8cm, 약 10cm 가까이 되네요. 9.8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높이 쟀을 때는 15에서 15.5cm 나오는 아가들이었습니다. 24번 빠르게 품절될지 모르니까요. 빠른 주문 주시길 바랍니다. 25번입니다. 25번 아가들은 앞에 작은 요게 콩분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요 그때 연락이 많이 오셨었는데 처음 주문 주신 분이 처음에 하신다고 하셔갖고 제가 뒤에 분들한테 다 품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에 입금이 안 돼가지고 아우 정말 네, 그때 연락 못 하신 분이 아주 많으신데 그 분들 중에서 연락 주시면 네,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 좀 더 큰 사이즈 요렇게 두 개 갑니다. 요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살짝 요렇게 돼 있어요. 살짝 끝이 요래 가지고 요 아이들 할인을 해 드려야 될 것 같고 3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이 살짝씩 요래 가지고 요 아이도 조금, 요 아이는 원래 공장에서부터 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 그죠? 그렇고 요 아이가 살짝 그렇네요. 요 아이 끝에 보면 살짝 요래서 놓고 보면은 많은 지장은 없습니다. 25,000원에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센치 쟀을 때는 7.5, 요런 아가들은 7cm. 자, 여기서 센치 잽니다. 4.5cm. 자, 요런 아가 4cm. 네, 4.7cm. 네, 5.2cm, 5.7cm, 높이는 8cm, 낮은 아가들은 5cm 하는 아가도 있고요. 뭐 6cm 정도 나오는 아가도 있어요. 어쨌든 총수량 6개가 함께 가서 25,000원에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아가들은 여기 있습니다. 얘네들은 26번 세트죠. 26번 아가들, 아, 여기 번호가 떨어져 버려가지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잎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도 수제 공방분 아가들이에요. 하나는 이렇게 유광이죠. 하나는 광이 없고 하나는 광이 있고 또 하나는 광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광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4개 구성을 했습니다. 네, 구성한 금액, 세트 금액 오늘 하신다면은 65,000원인데요. 5만원에 네, 15,000원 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개 금액에 그냥 하나가 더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1cm. 자, 요런 아가들도 11cm 조금씩 넘어요. 10.5에서 11. 다 그렇네요. 11 나옵니다. 높이 쟀을 때는 12에서 낮은 아가는 11.3cm, 11.5cm 나옵니다.
자, 다음 갑니다. 다음은 27번 아가들. 27번 아가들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전에 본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얘네 진짜 주문이 많았었는데 정말 정말 많았었는데 요것도 <laughs> 맨 처음에 하신다는 분이 입금을 네, 안 하셔서 네, 요거 다시 데리고 나왔어요. 하신다는 분이 많으셨기 때문에 그때 못 하셨던 분 오늘 다시 찜하셔가지고요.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또 이렇게 입금을 주셨는데 나 가운데 이제 취소하고 싶은 마음이 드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취소한다고 연락을 빨리 주시면 제가 다른 분에게 또 판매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네, 위쪽이 너무 이뻐요. 요 아이는 얘네들 원래 5만원 넘는 아가예요. 그러나 오늘 하신다면 4만원에 개당 2만원씩 해서 저렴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20.5cm. 자, 요런 아가들은 20cm, 높이 쟀을 때는 12에서 12.5cm 정도 나오는 아가들. 창 심으면 끝내줄 것 같아요. 다음은 28번입니다. 28번 아가들은 여기서부터 가고요. 얘네들은 개당 그냥 4,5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이뻐요. 여기서 랜덤으로 갈게요, 여러분. <laughs> 다 이뻐가지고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10cm 가까이 되는 아가도 있고, 뭐 약간 세로로 약간 목대 있는 요런 아이는 9.5에서 10cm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낮은 아이 9cm, 높은 아이 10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9번입니다. 29번 아가들은 얘네들이에요. 이 수량 원래 5개 만원이지만 제가 하나씩 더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가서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을 랜덤 가고요. 요 세트가 끝나면 요 뒤에 있는 아가들 갈 수밖에 없어요. 뒤쪽에는 이렇게 노랑이가 없긴 한데 어쨌든 색상은 랜덤으로 간다는 점 말씀드리고, 가로센치 쟀을 때는 7cm, 요런 아가는 네, 7cm, 6.8에서 7cm 대부분 나오는 것 같아요. 높이는 9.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29번까지 봤습니다. 30번입니다. 30번은 너무너무 사랑 계속적으로 받고 있는 요 귀염둥이 아가들이에요. 귀엽기도 하고 이쁘기도 한 얘네들 하나, 둘, 아래쪽에 접시까지 총 3개가 갈 거고요. 세트 금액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아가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하나 더 남자아기. 여기 꽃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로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센치가 약 6cm 정도 나오고요. 6.5cm, 6에서 6.5cm, 높이는 7.3cm 정도 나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쟀을 때 약 13에서 13.5 정도, 13 정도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투톤으로 된 아가도 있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주황 색감 투톤, 그리고 빨강색도 있어요. 빨강색, 그리고 노란색 투톤도 있고요. 핑크색 투톤도 이렇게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애기로 캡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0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31번. 네, 아유, 또 이쁜 수제분 등장해 줬습니다. 얘네들 한번 돌려서 쭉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개당 가격 금액은 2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7.5, 높이 쟀을 때는 13.5 나옵니다. 자, 다음 32번입니다. 얘네들 개당 26,000원씩입니다, 여러분. 32번이고요. 다음은 33번. 다음은 34번입니다. 35번입니다. 36번입니다. 새소리 들리시나요? 아, 새소리가 오늘 정말 많이 들리네요. 36번까지 봤습니다. 여기 세로로 약간 긴 형태이기 때문에 요런 아가들한테는 다육이 심어주면 목대가 있거나 살짝 늘어지는 형태하게 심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다음은 37번이고요. 여기서부터는 개당 가격 3만원짜리지만 오늘 하신다면 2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돌릴게요. 위쪽이 입구가 이렇게 넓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37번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11cm, 내경으로 쟀을 때는 9.8cm 정도 나오고요. 외경 센치 쟀을 때는 11cm 정도 나옵니다. 37번. 다음은 38번입니다. 아, 세로는 안 쟀죠, 제가. 다시 37번 갈게요. <laughs> 센치 쟀을 때 9.5 정도, 9.5cm입니다. 네, 38번. 이렇게. 다음은 39번입니다. 다음은 40번이고요. 은은한 색감이 너무 이쁘네요. 핑크핑크하네요. 다음은 41번 그리고 42번입니다. 43번이고요. 마지막 44번입니다. 네, 이렇게 44번까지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같이 잡아볼게요. 너무 이뻐가지고요. 하나같이 안 이쁘, 얘가 좀 들어가서 조금 냈고, 네, 이렇게 하나같이 안 이쁜 애기가 없습니다. 네, 다 이쁘죠, 여러분. <laughs> 다음 45번으로 넘어갈게요. 짜잔, 45번. 이렇게 5개 한번 묶어봤습니다. 세트 금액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형으로 생겼는데 세로로 길죠. 네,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7cm.
자, 요런 아가는 6.5, 높이 쟀을 때는 12cm, 12cm 정도 나옵니다. 45번에 이쁜 도양 화분 아가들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46번입니다. 46번도 도양 화분입니다. 앞에 이렇게 크게 포인트가 돼 있어서 좀 뭔가 화사해지는 느낌이 안 드나요? 이제 우울할 때 이런 꽃들을 보면 조금 밝아지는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사각인데 세로로 살짝 길어요. 요 아가도 5개 5만원, 가로센치 쟀을 때 6.5, 높이 쟀을 때는 12cm 나오는 아가들 묶어봤어요. 다음은 47번입니다. 원형인데 세로로 살짝 긴 형태. 오늘은 살짝 긴 형태 애기들을 소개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얘네들도 도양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묶어봤어요. 세트 금액 5만원. 센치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7cm, 높이 쟀을 때는 12.5cm. 수제분이라 조금씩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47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48번 정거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짜잔! 이렇게 많은 찬찬한 꽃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가지고요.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면요, 요 아이로 주문을 주세요. 그 세트 금액 5만원에 가고요. 얘네들도 센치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7.5, 7에서 7.5, 높이는 11.5에서 12 정도 나오네요. 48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쁜 아기들 구경 잘 하셨나요? 감동맘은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화사하고 이쁘고 세련되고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아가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불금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